안녕하세요. 세이브 앤 세비의 구월 가계부 내역입니다. 저흰 알뜰하게 모으고 똑똑하게 쓰려고 노력 중인 삼 년차 신혼부부이고 일 년에 육천만 원씩 모으고 불리는 중이에요. 이번 달 수입은 총 육백칠십만 구천 원. 저희의 월급과 부수입 그리고 작은 배당금입니다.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미국 주식이 조금 올랐는데 언제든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다 팔아야 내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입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서 포함시키지 않았어요. 고정지출, 대출 백만 원. 저흰 대출의 노예이기 때문에 우선 매달 백만 원씩 갚고 있어요. 보험료 십육만 오천이백사십구 원. 저희 두 명의 실비, 운전자, 암보험 정도 들고 있고 최근에 남편이 이만 원대인 건강보험을 하나 더 들었습니다. 핸드폰 비용 오만 육천사백구십 원. 한 명은 알뜰폰을 쓰지만 저는 개인적인 이유로 한 사만 원 정도 하는 메인 통신사를 사용하는 중이에요. 연계되어 있는 통신사에서 티비와 인터넷은 이만 구천오백구십 원, 티비 한 대, 그리고 와이파이입니다. 이번 달 관리비는 이십일만 천이백오십 원. 여름에 에어컨을 내내 틀어놨어요. 도시가스는 이만 천오백칠십 원. 두 달에 한 번 내는 거라 저번 달은 안 냈고 구월에 냈습니다. 그래서 총 고정지출은 백사십팔만 사천백사십구 원. 다음은 변동지출입니다. 식비는 사십오만 구백 원. 저번 달과 비슷해요. 다음은 차량 유지비용 십만 육천 원. 부모님께 물려받은 차가 있고요. 보통 주유비로 많이 나갑니다. 저는 자차로 출퇴근 중이에요. 다음 의료비용은 영 원. 이번 달엔 제가 꽤나 건강하게 보냈습니다. 생필품 만 칠천 원. 휴지와 브루스타 및 이것저것 쿠팡에서 그리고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 쇼핑은 만 오천이백구십육 원. 남편 속옷을 몇 개 샀습니다.
용돈은 남편 용돈과 아내 용돈으로 나누는데요. 남편 용돈은 십오만 이천 원, 아내 용돈은 삼만 오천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총 용돈으로는 십팔만 칠천사백 원이 나왔어요. 저희는 모든 걸 같이 하는 편이라 용돈은 따로 정해두진 않는데요. 구월 달에 남편 학창시절 친구들과 청첩장 모임 겸 해서 가평으로 일 박을 다녀왔기에 십오만 원이 넘게 들었습니다. 기타는 경조사 비용으로 삼십만 원. 남편의 친한 친구가 결혼을 해서 축의금으로 사용했어요. 변동지출 총 금액은 백칠만 육천오백구십육 원. 이렇게 해서 저희 구월 총 지출은 이백오십육만 칠백사십오 원이었습니다. 짜잔! 그리고 구월 총 저축 금액은 사백십사만 팔천이백오십오 원. 팔십팔이라고 잘못 썼네요. 조만간 목돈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저축한 돈으로는 추가 투자는 하지 않고 있어요. 이번 달 잘했다고 생각하는 점은 집밥을 많이 해먹고 전체적으로 건강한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달 조금 부족했던 점은 식비입니다. 무조건 줄이려고 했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시월에는 더 열심히 식비를 줄여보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저축 꿀팁과 알뜰한 가계부 컨텐츠로 돌아올게요.